테하, 안녕하세요 꼬리 여러분, 테일스입니다. 자, 테일즈 하우스에 또 새로운 장이 하나 왔는데요. 제가 도레미장을 많이 쓰긴 했지만 이번에 여러분들께 좀 정말 괜찮은 포맥스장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공유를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자, 이 포맥스 이름은 공감 포맥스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자, 보면은 여기 굉장히 좀 일반적인 포맥스랑 다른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이 공감 포맥스의 장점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제 첫 번째 장점은 이 공간 포맥스가 굉장히 튼튼하다는 건데요. 아직 제가 위에 엑스테라를 올리진 않았지만 굉장히 쑥쑥 들어가는 느낌조차 없어요. 옆에 보시면 이런 니은자에다가 여기 포맥스를 위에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박아놨는데 이러한 구조 자체가 위쪽에 무게를 정말 안정성 있게 받쳐주는 그런 구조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튼튼한 구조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장점은 유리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다는 건데요. 약간 도레미장 유리랑 약간 느낌이 비슷한 강화 유리라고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 장점이라기 하기보다는 일단 테이프사에 제일 이목을 끌었던 게 바로 이 버튼인데요. 제가 정말 이 사육장을 보고 와 이거다 싶었던 게 이 버튼이 진짜 한 70%는 먹고 들어간 것 같아요. 진짜 정수기 느낌이 나가지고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를 누르면 꺼지고 켜지고, 이건 뭐 스팟이 안 달려 있어가지고 뭐 아직 그렇긴 한데, 와, 딱 보면 너무 세련돼 보여요. <laughs> 일단 이 버튼 자체가 너무 세련돼 보여가지고 바로 지르게 되었습니다. 자, 네 번째 장점, 환기구가 4개나 있는데요. 이렇게 환기구가 많이 뚫려 있으면 확실히 그 환기가 잘 안 된다는 포맥스의 그 단점을 확 없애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색깔도 제 취향이어가지고 black and white가 적절하게 조합이 돼 있는데, 일단 검은색 벽에 바닥이 하얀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 보여요. 이게 이 사육장이 3자인데도 진짜 엄청 넓어 보여가지고 이거를 여러 개 쌓았을 때 더 확실히 시각적 효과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이제 찍었는데요. 자, 그럼 여기에 이제 들어갈 친구들을 한번 모색을 해봐야겠어요. Interesting. 자, 여기에 들어갈 입주자들을 후보를 좀 뽑아놓긴 했는데, 직접 한번 보면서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첫 번째 후보가 이 아기 공룡을 닮은 spiny neck 모니터 3마리가 더 들어왔는데요. 이 친구들이 물통을 늪지대로 만들어왔네. <laughs> 얘가 또 언제 가냐. 네, 이 친구들이 있긴 한데 얘네들은 도레미장으로 따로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교목성이다 보니까 도레미장 같이 이제 옆에 뭔가를 붙일 수 있는 그런 장에다가 애들을 옮겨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후보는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은 도레미장으로 해서 높은 나무 넣을 수 있는 장에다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후보는 아기 white throat 모니터 애들인데요. 한 친구가 이제 분양이 가고 이제 두 녀석이 남았는데 아직까지는 여기서 괜찮은 것 같아요. 모니터 애들은 제가 약간 도레미장에 넣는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후보에서 탈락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혼난 강아지처럼 이렇게 있어? 세 번째 후보는 비디드리자드인데 얘네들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아직은 저 3자에 들어가긴 좀 그런 것 같아요. 다음 후보는 바로 두둥. 오랜만에 등장한 랑이. 랑이 아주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이 녀석을 처음 데리고 왔을 때 이 장에다 놓고 키웠었는데, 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컸죠? 그 옛날 지렁이 같던 랑이, 아주 가슴이 웅장해질 정도로 많이 컸습니다. 제가 렉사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랑이를 엑스테라에 키우고 있었는데요. 이제 이 엑스테라를 졸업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아니, 저기요? 승천하지 마시고. 너무 너무 가까운데요? 네, 확실히 이제 좀 좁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일단 이 친구가 제일 적합할 것 같아요. 그럼 랑이를 저쪽 공감 포맥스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저기요? 이렇게 그렇게 기쁘다는 제스처를 취해주면 나야 고맙긴 한데 조금 무서워요. 근데 어떻게 하지? 요즘 하도 바닥재 까는 장면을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바닥재 유튜브로 불릴까봐 그냥 바닥재 까는 건 스킵했어요. 조금 아직까지는 옛날엔 진짜 그 지렁이 시절엔 별로 무섭진 않았는데 이제는 살짝 무섭긴 해요. 에헤이. 오우, 힘센가 봐.
안 돼! 어우, 힘이 왜 이렇게 세? 와, 겨우 꺼내가지고. 오, 너무 놀랬잖아. 여러분, 옛날에 찐따 같던 랑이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와, 진짜 이제 나름 늠름한 수컷이 돼가지고 초점 때문에 들어가는 장면이 좀 영 별로 안 예쁘게 찍혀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랑이가 또 엄청나게 커 보이진 않네요. 사육장이 넓어 보여서 그런가? 분명히 랑이는 굉장히 큰데 장 자체의 시각 효과 때문에 랑이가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야, 역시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쁘긴 하네요. 나무나 이런 것도 넣어주고 싶긴 한데 한번 찾아는 봐야겠어요.
Few moments later.
오, 세팅이 끝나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넓어 보이네요. 랑이를 평생 여기서 키울 순 없겠지만 지금 여기서도 한 1년 넘게는 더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여기서 또 자라면 이 공간 포맥스를 다른 식구가 들어가면 되는 거라, 와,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 너 좋아? 들어가 임마.
Nope.
들어가.
Nope.
들어가세요.
Nope.
들어가 주세요.
Nope.
들어가 주십시오.
Nope.
<laughs> 들어가. <laughs> 어쩔 수 없어. 와, 이 3자 크기인데도 이렇게 깔끔하고 넓어 보여가지고 약간 뱀애들은 공간 포맥스로 세팅을 해줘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와, 야, 여기에 유목만 딱 넣어놓으면은 진짜 완벽한 세팅인데. 자, 이렇게 랑이 새로운 집 공간 포맥스 리뷰 겸 입주를 이렇게 했는데요. 자, 그러면 어우, 으시시해라. 너무 무섭고. 자, 여기 남은 엑소테라는 공간 포맥스 이후, 남은 엑소테라는 어떻게 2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테일즈하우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테일즈하우스 식구들과 각종 파충류, 양서류, 어류 아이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